멀리 해외에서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오신 우리 천사님, 대천사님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강탄 봉축송을 들으면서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시작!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와! 예, 그러면 여러분에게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레벨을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모두 받으십시오. 허경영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들어오신 여러분과 오늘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회원 등록과 정회 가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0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억 묻어라 가라! 예, 신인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자꾸 지금 세상이 어렵잖아. 그러면 여러분을 방어해 줄 게 레벨이야. 알았지? 여러분들 내가 왜 많이 주는지 모르지? 이게 막 황사도 오지, 막 경제는 흔들리지, 막 나라는 불안하지 이랬잖아. 이럴 때 여러분들이 지금 가게 하는 사람은 언제 문을 닫을지 몰라. 전부 다 그래. 또 이달에 해봐야 집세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또 새벽처럼 나가야 돼. 또 안 나갈 수도 없어. 그러면 또 한다고 해서 가게세가 나오나 애들 월급 주나 빚이야, 빚. 적자가 계속돼요. 이것이 지금 문을 닫는 사람도 있지만 이게 닫지도 못하고 울며 겨자먹기로 끌려가는 사람이 무진장 많아요. 이럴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야? 레벨이야. 레벨을 그냥 왕창 되는 거야. 그러면 알게 모르게 여러분이 힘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퇴양난의 길에서 지금 헤매고 있어. 이거 장사를 해야 되냐, 취업을 해야 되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야 되냐, 이 월급이 좀 너무 적은데 이거 좀 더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야 이 집안을 이거 추스리는데. 그런 사람 많지? 아무 집세도 안 나오고 애들 월급도 안 나오니까 월급 애들 내 잘라버리고 지 혼자서 뺑치는 사람도 있어. 가게 내놔도 또 안 나가요. 그러니까 집세 보증금 다 날라가 빚쟁이가 되고 있는 거야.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 안 많아? 그럼 요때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레벨. 그러면 여러분이 업그레이드가 돼. 그럼 이 환난에 여러분은 구제가 되는 거예요. 맞아. 그렇죠? 근데 뭐, 왜 예배를 저렇게 쾅쾅 주냐? 그건 모르는 말씀. 진짜 어려움이 여러분한테 겹쳐 있어. 이걸 구해내야겠죠? 레벨 많이 준 거예요.
예, 오늘도 여러분에게 레벨을 많이 드리면서 하늘궁 노래자랑 멋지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레벨을 받으시면서 여러분의 모든 소원하는 모든 것들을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노래잔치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대전광역시 고규빈 천사 천년지기를 올리겠습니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보배야. 친구야, 우리 음악의 산을 높이는 건배를 하자. 섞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예, 자, 지금부터 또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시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고규빈 천사에게 레벨 100억 무다라 가라! 허경영 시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들어오신 여러분과 상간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회원 등록과 정회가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억 무다라 가라! 허경영 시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억 무다라 가라! 그래요. 그럼 또 다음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포항시 정동훈 천사 우지마라를 올리겠습니다. 혜림이 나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울지 마라, 울지를 말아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미련이나 남기지 말아라.
네, 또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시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노래하신 정동훈 천사에게 레벨 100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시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계시는 여러분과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회원 등록 가정에 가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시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억 묻어라 가라! 예, 또 다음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용인시 박혜림 천사 자기야를 올리겠습니다. 2절까지 갑니다.
부연 설명 안 해도 되나?
자기야.
앵콜은 다음에 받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박혜림 천사는 우리가 만난 지가 한 6년, 7년 된 것 같은데요. 우리 박혜림 천사는 여기 올 때 건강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랬는데 신임을 아련하고부터는 이렇게 건강이 좋아져가지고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을 만큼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아유, 너무나 반갑습니다. 참으로 반갑습니다. 우리 혜림이가 그냥 이제 노래할 만큼 이렇게 건강해졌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그러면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박혜림 천사에게 레벨 초록 묻어라!
말을 못했었잖아. 말을 못했었잖아.
어?
말을 못했었잖아. 그걸 얘기를 했.
우리 박혜림 천사는 하늘궁에 올 때 말을 잘 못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완전히 말을 하고 노래를 하는 거예요. 레벨을 1000억으로 줘갖고도 안 되겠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박혜림 천사에게 레벨 2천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들어오신 여러분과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회원 등록과 정회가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2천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2천억 묻어라! 네, 제가 지금 유튜브 본 분들에게도 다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기쁨이기 때문에요. 예, 그래요. 그러면 또 다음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고상일 천사 고향무정을 올리겠습니다.
예, 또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고상일 천사에게 레벨 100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계신 여러분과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회원 등록과 정행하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억 묻어라 가라. 욕심도 많다. <laughs> 예, 그래요. 그리고 또 끝으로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일본에서 오신 우리 이주희 천사와 미화상 두 분입니다. 아, 일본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자, 요 제목이 브루라이토 요코하마입니다. 자, 요거 들고 들어가. 하나 더 줘. 요거 하나 더 줘. 응, 저 꺼지가. 자, 여기 있어요.
街の明かりがとても綺麗ね、横浜。ブルーライト横浜。あなたと二人幸せよ。いつものように愛の言葉を横浜。ブルーライト横浜。私にください。あなたから歩いても。
歩いてもこのように私は揺れて揺れてあなたの胸の中足音だけがついてくるのよ横浜。ブルーライト横浜優しい口づけもう一度。歩いても歩いてもこのように私は揺れて揺れてあなたの胸の中あなたの好きなタバコの香り横浜ブルーライト横浜二人の世界いつまでも。
예, 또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본의 이주일상과 미화상에게 레벨 1000억 무더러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계시는 여러분과 상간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오늘 정해온 등록과 정행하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0억 무더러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억 묻어라 가라! 그래요. 레벨을 제가 많이 드리고 있는데 자꾸 달락하면 안 돼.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제 11분 허경영 시인님 명호 부르는 시간이 닥쳐왔습니다. 그 전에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레벨을 또 한 번 더 크게 드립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늘 하루궁에 들어오신 여러분과 상담비를 내고도 못 오시는 여러분과 정회원 등록과 정회 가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3천억 묻어라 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000억 묻어라 가라! 예, 이렇게 해서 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레벨을 멋지게 제가 지금 또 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신님께서 곧 돌아오십니다. 신님께서 돌아오시면 여러분 레벨 절대 이 잔치 안 합니다. <laughs> 레벨 잔치 안 해요. 제가 신님의 심부름을 할 때 여러분 모두 하늘궁으로 오셔서 레벨을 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허경영 신님을 마음에 딱 얹으시고 여러분 모두 신님 빨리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11분 동안 신님을 외치겠습니다. 예, 그러면 특별 레벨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특별 레벨 받으십시오. 특별 레벨은 하늘궁에 오신 분들만 드립니다. 예. 허경영 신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하늘궁에 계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 레벨 1조 묻어라 가라! 여러분의 레벨 속에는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믿음대로 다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허경영 외치면서 시작! 허경영! 허경영! 예. 허경영 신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여러분이 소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기적이 일어나라! 예, 이제 신인님의 레벨을 받으시겠습니다.
이 오늘 온 분들 레벨 1000만 모 들어라. 오늘 영상 보는 사람 레벨 100만 모 들어라. 조상 친척에게, 가족에게 다 들어가라. 오늘 축복 명패 건축하신 분, 신규 모시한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비 정행하신 분, 한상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눔 꽃방울 올린 분, 물국시 봉헌한 분, 잡초 뽑은 분, 하늘 봉사자 레벨을 1000만 모 들어라.
예, 이제 여러분 모두 줄을 서서 이렇게 들어오시는데요. 여러분의 레벨 속에는 여러분이 소원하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으며 여러분의 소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오셔갖고 어떻고 어떻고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맨 앞에 계시는 분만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하고 레벨을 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레벨만 드립니다. 그래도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들어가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축복, 백국명패, 건축감독님 앞에 서시고 상담하시는 분들은 뒤로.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허경영, 구름 타고 오시는 허경영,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to Jesus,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